자, 이번에는 서약과 초승달 그리고 공포구토자 업그레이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소드 레어검 주운 것도 있는데요. 이것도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끼고 있는 아이템은요, 슬가, 그리고 마나스틸 육의 올레지 amulet, 배신갑옷, 고무장갑, 머날드 힐, 베르덩고, 레이븐 프로스트, 워부츠, 전투기술 참, 함성참, 메고래 참, 메고래 피참, 메고래 피참, 달리기 참, 피참, 메고래 참, 피참, 메고래 참, 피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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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레지 참, 메고래 참, 메고래 참, 메고래 참, 그리고 횃불, 인챈트 방망이, 함성 수압용 무기. 먼저 일 번 타자 서약. 확실히 서약이 데미지가 세요. 이 번 타자 공포구토자 갑니다. 업그레이드 한 거고요. 서약보다는 데미지가 낮아요. 서약이 워낙 데미지가 강력하기 때문에 서약은 사실 어, 맨땅으로는 좀 구하기 힘들죠. 그래서 원래 캐릭터 뭐 하나 다른 거 키워가지고 그걸로 앵벌 열심히 해서 룬 구해가지고 맞추, 맞춰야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속의 검을 구해야 되는데 서약이 파괴 불가가 있기 때문에 에테에다 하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에테는 공격력이 일반 무기보다 높으니까요. 그래서 에테 사솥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맨 땅에서 어, 서약을 맞춰서 게임하기 굉장히 힘들겠죠. 하지만 어, 게임 오픈하고 나서 드랍률이 굉장히 좋았어요. 요즘에는 드랍률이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엔 이상하게 아이템이 안 나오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오픈하고 나서 이 주, 삼 주 동안은 아이템을 정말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뭐 공포 구토자만 막 네다섯 개 먹었었고 지금은 다 나눔하고 하나 남았는데 이런 거를 만약에 먹고, 먹었다면 이걸 이용해서 사냥을 하면 되겠죠. 자, 삼 번 타자는 초승달입니다. 초승달 직접 제작을 했는데 증댐이 백팔십에서 이백이십까지인데 일단은 증댐은 굉장히 아쉽지만 증댐 백팔십 정도라도 예전에는 제가 이걸로 헬 클리어를 했었는데 어떤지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페이드가 발동이 안 되고 있어가지고 좀 약하죠? 페이드가 발동 안 된 배신갑은 사실은 연기가 진짜 정말 좋은 아이템이죠. 가성비 킹이죠. 트레셔리를 좋아하시는 분도 많은데 트레셔리도 정말 좋죠. 저주도 감소라서. 근데 저는 이게 페이드 발동하는 게 발동 걸어놓고 사냥하면 좋긴 한데 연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자, 이번엔 레전드 소드 레어검입니다. 증댐 이백육십팔 퍼센트짜리 주웠고요. 공속이 플러스 삼십이라서 육 연타 나오는 공속이죠. 초승달이 이제 플러스 이십이고 이건 플러스 삼십이죠. 증댐이 이백육십팔이기 때문에 최상 초승달보다도 증댐이 높죠. 어뢰 약간 붙어있고 마나스틸 붙어있습니다.
서약이 이제 증댐이 잘 나와주면은 워낙에 에테 제로에다 하다 보니까 공격력 자체가 지금 비교한 다른 무기들에 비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서약이 정말로 더 높은 급의 아이템이고 사냥도 잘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룬도 초승달의 거의 두 배죠. 풀이랑 말이 들어가잖아요. 초승달은 우음 들어가고. 서약이 확실히 넘버원이었다는 거 알 수 있고, 초승달, 공포구토자, 업그레이드, 그리고 레전드 소드, 레어검, 이것들은 보면은 다 베이스가 레전드 소드잖아요. 그리고 공속이 다 이십 이상이기 때문에 어, 유연타가 나오는 거고요. 그럼 증댐을 보는데 어쨌든 증댐 백팔십일, 증댐 백팔십구, 이백육십팔인데 뭐 이 정도인데 일단은 제가 사냥했을 때는 비슷비슷했어요. 체감상 어쨌든 공격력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엄청나게 의미 있게 어 이게 더 좋네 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서약과 초승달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